오늘은 행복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그리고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십칠 장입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아멘. 혹시 최성원이라는 가수를 아십니까? 최성원을 아신다면 아마 옛날 노래를 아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나이가 사십 대 이상은 되었을 겁니다. 이 최성원 씨는 전설적인 락그룹 들국화의 멤버입니다. 들국화는 정말 어마어마했던 그룹입니다. 당시 정말 큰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언더그라운드 음악의 대명사였습니다. 음악평론가가 꼽은 한국 대중음악 백 대 명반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한 앨범이 들국화의 일 집 앨범입니다. 사람들은 이 들국화의 주요 멤버 전인권 씨와 최성원 씨를 비틀스의 존 레논과 폴 맥카트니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 최성원 씨는 들국화를 이끌었던, 그리고 들국화의 정말 조-, 주옥 같은 노래의 반 이상을 작사, 작곡했던 천재 뮤지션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전인권 씨의 이 다듬어지지 않은 야성 같은 그런 목소리를 좋아하지만, 그리고 밴드의 특성상 싱어가 많이 돋보이기 때문에 전인권 씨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저는 왠지 부드럽고 이런 감미로운 목소리, 그리고 이런 노래를 작사, 작곡하는 실력에 이 최성원 씨를 저는 더 좋아했습니다. 이 들국화가 해체된 후에 각자의 길을 가면서 서로 음반을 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최성원 씨를 좋아해서 그분의 음반을 씨디로 사서 항상 버스를 타고 다닐 때나 이 헤드폰을, 헤드폰을 귀에 꽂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오늘 말씀의 제목인 행복의 열쇠, 이 행복의 열쇠는 이 최성원 씨 이 집에 나오는 노래의 제목입니다. 이 행복의 열쇠라는 노래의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깨가 처진 그대여, 고개를 숙인 그대여, 그렇게 괴로워해도 그대는 소중한 사람. 비교는 바보들의 놀이, 최선은 우리의 권리, 결과는 하나님의 뜻, 감사만이 행복의 열쇠. 결과는 하나님의 뜻, 감사만이 행복의 열쇠. 이 노래를 들으면 대중가요인데도 불구하고 아멘 소리가 나오는 그런 노래입니다. 제가 고이 때 이 앨범이 나왔는데 정말 이 문장에서 너무나도 크게 감동을 받았던 그런 노래였습니다. 비교는 바보들의 놀이라고 이 최성원 씨는 노래했지만, 물론 그 말이 맞는 말이지만 내 자신과 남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행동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비교해보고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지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여호수아 십삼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가나안 땅의 분배 이야기가 나옵니다. 출애굽을 하고 나서 사십 년간 모세의 지도하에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 가나안 땅에 입성을 해서 큰 족속들과 이제 전쟁을 다 마치고 이제는 그 땅을 각 지파가 나눠 갖는 이야기입니다. 열두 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눠 갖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이 유다 지파인 갈렙의 요구 그리고 요셉 지파의 땅 요구입니다. 이 두 지파 간의 비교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요셉 지파의 요구입니다. 이 십칠 장에서는 요셉 자손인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땅을 더 얻고자 여호수아에게 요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불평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십칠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이 열두 지파는 야곱의 열두 아들입니다. 비슷하긴 하지만 정확한 말은 아니죠. 열 지파는 야곱의 열 아들이지만 나머지 두 지파는 요셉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다른 야곱의 아들 레위는 제사장 지파로서 이 열두 지파에는 속하지가 않습니다. 야곱이 죽기 전 요셉에게 축복을 할 때 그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다른 야곱의 아들들과 같이 한 지파가 될 것이라고 축복하였습니다. 요셉을 통하여서 그 가족이 구원을 받았고 그 공로로 인해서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에게 각각의 지파가 될 것이며 각각의 분깃을 가질 것이라고 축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 요셉의 두 아들이 각각의 한 지파를 이루게 되고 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요셉 자손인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그 요구에는 충분히 일리가 있고 합리적인 불평입니다. 우린 두 지파이고 두 분깃인데 왜 제비도 한 번 뽑고 왜 분깃을 하나만 줍니까? 맞는 말입니다. 두 지파이기 때문에 두 분깃을 받는 것은 당연한 거죠. 하지만 그들의 요구 속에는 욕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요단강을 건너기 전 므낫세 반 지파, 그러니까 므낫세 지파의 절반은 요단강 동편의 넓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에 분배받은 땅 또한 그리 높지 않은 산지로서 비옥한 양질의 땅입니다. 즉, 좋은 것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더 넓고 큰 땅을 요구합니다. 또한 그들이 요구하는 이 이면에는 지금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이기 때문입니다. 지도자가 우리와 같은 지파이니 지도자 덕을 좀 보겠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에게 더 크고 좋은 땅을 달라고 하는, 더 좋은 대접을 받게 해달라는 우월의식, 특권의식이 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이 요셉 자손인 므낫세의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요구를 여호수아는 지혜롭게 넘어갑니다. 자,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불평과 불만을 싫어하십니다. 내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이 하나님의 선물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불평과 불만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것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큰 민족이 되었으면 하나님께서 복 주셨습니다 라고 인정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인정을 하였다면, 그들이 말로 그렇게 인정을 하였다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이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들은 인정을 하지만 겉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듯한 말투이지만 그래도 나한테 이렇게 작은 걸 주는 건 아닙니다. 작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주십시오 라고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행하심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판단하실 때 인간적인 배경이나 학연, 지연 등을 따지지 않고 그들의 됨됨이를 살피십니다. 지도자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이니까 너희 에브라임에게는 더 큰 걸 주겠다, 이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수아는 그래도 나무라지 않고 달랩니다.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스스로 개척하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 자손은 저기 가나안 족속에게는 철병거가 있어서 힘들다라고 불평만 합니다. 감사하지 않고 불평과 불만 속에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요셉 자손들의 결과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세, 모세가 영도하던 시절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그 땅 거민을 반드시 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므낫세 지파는 그 땅 거민을 쫓아내지 못했고 그들이 그 땅에 거하도록 함으로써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같은 명령을 내리신 것은 그들이 이방 족속인 가나안 족속들과 같이 어울려 있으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길까 걱정되어 그들에게 그 땅 거민들을 멸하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였고 자신의 편리를 쫓아서 가나안 족속들을 자신들 틈에 살도록 하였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힘이 없어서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쫓아낼 힘이 있었음에도 그들을 노예로 부리고자 그들에게 일을 시키고자 그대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불평과 불만으로 지내다가 결국에는 자기의 편리대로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신들의 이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불평과 불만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결국엔 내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하나님을 저버리는 결과까지 낳게 됩니다. 감사하지 못했던 요셉 자손입니다. 이번엔 정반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갈렙은 요단 서쪽 땅을 분배하는 시점에서 여호수아에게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하나님께서는 갈렙에게 네 발로 밟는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땅이 아닌 산지를 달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땅은 에레츠입니다. 그리고 산지는 하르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은 일반적인 평지나 산지나 모든 지형을 포함합니다. 하지만 갈렙이 요구한 곳은 험준한 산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주겠다 하시, 말씀하셨으니 내가 가기 편한 땅, 평지를 찾아가는 것이 사람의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구나 산지인데 그냥 산지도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이 겁내고 두려워했던 아낙 자손들이 거주하는 헤브론 산악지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냥 받아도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을 갈렙은 더 힘들고 어려운 길을 택합니다. 왜 그럴까요? 갈렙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 갈렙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이 원어를 직역하면 여호와께서 정녕 나와 함께 하시면입니다. 정녕 나와 함께 하시면, 정녕 함께 하심을 믿기에 내가 그 어렵고 힘든 길로 갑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갈렙은 믿었습니다. 더 주지 않는다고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찬 요셉의 자손들과는 달리 오히려 더 편하고 좋은 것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선물에 힘들고 어려운 길을 택하는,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보여주려는 그 갈렙의 믿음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요청합니다. 갈렙이 가졌던 이 믿음은 그냥 허황된 믿음이 아닙니다. 무조건적이고 아무 이유 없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그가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배경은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좇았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좇았습니다. 이 온전히에 해당하는 단어 말레는 충만하다, 만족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즉, 이 온전히 좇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정도로 충분히 그분의 뜻에 순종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내 생각에 이 정도 하면 됐지, 이 정도 하면 충분하지, 그렇게 충분히 좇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만족할 정도로 충분히 순종하였음을 의미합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에 그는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정도로 충분히 쫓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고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믿었기에 온전히 쫓았습니다. 그래서 험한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실 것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감사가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기를 원하십니까? 더 좋은 것, 더 큰 것만을 바라며 달라고 조르는 요셉의 자손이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기에 어디라도 갈 수 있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갈렙의 편에 서기를 원하십니까? 감사와 순종은 행복의 열쇠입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의 감사는 히브리어로 야다 그리고 고백하다의 뜻입니다. 이 단어가 찬양하다, 감사하다의 의미로 쓰일 때는 하나님께 쓰입니다. 따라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응답하는 사람의 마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니까? 표현하십시오. 찬양으로, 예배로, 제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어느 목사님이 감사라는 책의 제목의 책을 내면서 부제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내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능력. 감사는 훈련을 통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감사할수록 주님께서는 나의 심성을 변화시키시고 나의 영성의 깊이를 더하게 하십니다. 늘 범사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이곳에 있는 것도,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것도, 혹은 가족과 떨어져 있는 것도 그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